안녕하세요. 백육십 년 전통의 독일 무시동히터 에버스패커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전비로 고민이 있는 남양주의 고객님께서 주행거리 최적의 솔루션인 에버스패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제 겨울철 전기차 주행거리 고민을 해결할 에버스패커 무시동히터 장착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히터 장착은 최고의 실력과 최적의 서비스를 자랑하는 에버스패커 남양주 지역 대리점인 태성서비스에서 진행합니다. 에버스패커의 설치 매뉴얼에 따라 안전하게 히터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의 히터 장착은 편리한 정비와 유지관리를 위하여 트렁크 바닥면에 설치하였고 최소한의 공간에 설치를 진행하여 트렁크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실내 연료 냄새를 방지하기 위해 연료 탱크는 앞쪽 사물함에 설치하여 차량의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설치를 진행하였습니다. 스위치는 운전석에서 조작이 가장 쉬운 위치에 장착하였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지스타트 셀렉트를 설치하였습니다. 오늘 장착한 에버스패커의 특장점입니다. 첫째, 동급 최대 열량의 빠른 실내 난방. 둘째, 저소음의 우수한 정숙성. 셋째, 최소 비용으로 강력한 난방 성능. 넷째, 업계 최고 수준의 이 년 품질 보증. 다섯째, 국내 최대 서비스망과 신속한 부품 공급입니다. 올겨울 전기차의 주행거리 고민은 고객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에버스패커에 맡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berspächer, a world of comfort.